여기는 영덕 터미널입니다. 터미널. 저 앞에 보이는 게 터미널이고, 스마트 타워. 저게 영덕에서 작년에 완공했는데 영덕에서 제일 큰 건물입니다. 저게 아파트거든요. 한 100세대 되려나? 200세대? 터미널에 지금 6시인데 5대, 버스가 6대? 6대가 있네요. 저쪽은 시내 방향이고, 시내 방향입니다. 이쪽은. 저쪽 영덕 소방서가 있고, 그 앞쪽에는 영덕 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. 앞에 운동장, 축구장이 있고요. 학교 축구장. 영덕은 축구가 유명하죠. 저쪽은 북쪽 영해 방향입니다. 그럼 지금 로터리 공사 중입니다. 여기가.